것처럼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조금 분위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점심시간 또 이후여서요, 살짝 피곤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자, 우리 가락, 우리 소리, 우리 춤을요, 즐기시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같이 함께 해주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그렇죠, 추임새. 자, 여러분들 허리 좀 피시고요. 허리 피시고 배에 힘 딱 주시고 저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얼씨구! 좋다! 자, 올려서 잘한다! 자, 으이! 자, 그렇죠. 자, 우리 니나노 언니들 어떻죠? 그쵸? 예쁘죠? 그러면 예쁘다! 자, 이분 박다열님 어떻죠?
예쁘다.
그렇죠. 잘생겼다. 이렇게 중간중간 넣어주시면요, 저희가 더욱더 흥이 나서 신나게 무대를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 순서는요, 그래서 멋진 또 춤을 보여드릴 텐데요. 바로 신명나는 진도북춤입니다. 북을 어깨에 메고요, 양쪽을 두드리면서 추는 춤인데요. 힘찬 이 북소리처럼 우리나라의 밝은 내일을 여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얼씨구 하면 여러분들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아주 오늘 좋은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얼씨구 하면 좋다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씨구!